에베소서 4장 30절에서 32절 말씀, 오늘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정죄와 징계에 대한 말씀, 또 우리가 죄를 용서하는 삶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또 로마서 8장 33절 34절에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정죄함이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죄라고 하는 이 단어, 정죄라는 말이 도대체 뭘까? 정죄. 영어 성경 찾아보니까 condemnation이다, 이렇게 영어 단어를 썼는데, 정죄라는 말은 비난하는 것 말하는 것, 유죄 판결로 단정하는 것, 죄가 있다고 판정하는 것, 그게 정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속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함을 얻었다는 것은 우리가 아담의 후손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지만, 죄인의 신분이지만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하나님께서 정죄하지 않는다. 더 이상 죄인으로 판결하지 않으신다. 그 죄로 인해서 우리를 비난하지 않으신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주목할 건 뭐냐? 정죄는 없지만 징계는 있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 말씀 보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7절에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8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그랬어요. 정죄하지는 않지만 징계는 있다. 여기서 이제 징계라고 하는 말은 뭐냐? 징계. 근데 이 영어 사전에 이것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징계라는 단어가 영어 단어로 discipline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훈육하는 거, 바로 잡는 거, 기강을 바로 세우는 거, 규율을 바로 잡는 거, 이게 이제 징계입니다. 잘못을 다스리시는 거죠. 잘못을 다스리는 거. 자, 그래서 이 정죄는 죄가 있다고 유죄 판결을 내리는 내용이라면 징계는 잘못을 했을 때 그 잘못을 바로 잡고 그리고 훈육하고 그리고 다스리는 거, 잘못을 다스리는 거, 다시 잘못을 짓지 않도록 인도하시는 거, 이게 징계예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 말씀에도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오늘 여러분하고 잠깐 좀 생각하고 싶은 건 뭐냐? 우리가 정죄의 문제는 해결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우리를 죄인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단정하지 않으시고 죄의 값인 사망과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다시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의 육신이 범하는 죄들이 있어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또 세상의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 그러면 안 된다. 마치 사랑하는 자녀를 부모가 훈육하고 그 잘못을 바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처럼 우리를 꾸짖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이게 징계인 거예요. 이게 징계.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회개를 정죄와 연결시켜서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정죄 문제는 해결받았고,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 앞에서 회개를 하고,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인된 모습이라고 하는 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징계와 관계된 죄인인 거예요. 육체적으로 반복해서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들의 모습들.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꾸짖으시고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에게는 사랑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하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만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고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다. 그래서 이 징계라는 것을 우리가 나쁜 의미로 꼭 부정적인 의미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가운데 잘못하면 꾸짖잖아요. 왜 그렇게 했냐고 혼을 내고 꾸짖으시고 다시 사랑으로 인도해 가시는 이런 모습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입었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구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물과 죄가 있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시진 않아요. 예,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가 잘못한다고 자녀를 버립니까? 그러지 못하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큰 은혜, 구원과 관계돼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고백해야 될 큰 은혜는 더 이상 저와 여러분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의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 책망하시고 징계하십니까? 하시지 않습니까? 내버려 두신다 그랬어요. 세상 가운데 막 죄를 짓고 비도덕적인, 비윤리적인, 그리고 법을 어기고 거짓을 행하고 보이지 않는 어두운 곳에서 불의를 행하고 자기 욕망과 욕심을 채워가고, 아니 하나님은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징계하셔야지 예수님 안에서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를 징계하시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런 구원받지 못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닌 자들에게 되는 책망하지 않으시고 징계하지 않으시고, 왜 그러냐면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가서 그들은 심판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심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잘못에 대해서 바로 세워주시고 훈육하시고 가르쳐 주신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징계당하지 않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고 때로는 이해하지 못하고 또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들은 여러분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5장 25절에서 성도가 하나님께 주시는 좋은 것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너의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그런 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너희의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막고 물리쳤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너희의 허물이라는 건 뭐냐면 징계받아야 될 잘못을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문제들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런 장애물들, 또 이런 염려와 근심들, 이런 숙제들, 여러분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요. 회개할 수 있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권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잘못해도 자식이 부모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그 용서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용서가 되는 거예요. 이미 부모와 자녀 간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세상의 죄 가운데는 그 죄값을 반드시 치러야 되지만 부모 자녀 간에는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한 아버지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 회개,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예수 보혈 십자가의 이름으로 회개하면 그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갖고 오늘 정죄와 징계 그리고 회개의 관계를 잘 이해하셔서 우리가 잘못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정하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힘쓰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